네, 참으로 복되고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저희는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을, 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에스겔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스라엘의 그 조상들의 죄악에 대해서 낱낱이 고발하고, 어, 그, 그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들이죠. 그런데 그 앞서서 저희가 또 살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조상들의 탓을 했어요. 조상들 때문에 자기들이 고통당한다. 조상들, 어, 잘못 때문에 우리가 이 고통을 당하는 것 아니냐. 그래서 이, 그 아버지가 포도를 먹으면 어떻게 아들이 아시다라는 그 속담까지 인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 오늘날에도 우리 조상 탓할 때가 참 많죠. 아이들도 간혹 그런 이야기합니다. 교회 학교 아이들조차도요. 어, 이 아담이 선악과 따먹어서 우리가 이 고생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에 대한 그 원인과 결과는 조상 탓이 아니라 너희들이 하고 있는 범죄가, 어, 그와 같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역사 서술이 이 먼 과거에서 이제 가까운 곳으로 전환되고 있는 것이죠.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이 현재까지 이르게 되는 바로, 바로 앞서서 행하고 있는 그런 아주 가까운 과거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백성들에게 이, 이야기하고 있고요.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을 통하여 명령하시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은 이제 미래의 사건을 끌어다가 이야기하는 도입 역할을 하죠. 어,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라고 해서 이 이스라엘 족속이라는 것이 결국 현재 유다 그 포로들 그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죠. 그 먼 과거에 자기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조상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동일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그 먼 조상뿐만이 아니라 바로 가까운 그들의 아버지, 그들 또한 마찬가지로, 어, 이러한 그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먼 조상이 아니라 아보테켐, 바로 너희의 그 부모들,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또라고 말하는 건 여전히 똑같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여기에. 어, 여기에서 그 가르치는 이 내용, 이 내용을 어, 더 깊게 바라보게 하시는 어, 그런 역할을 하죠. 그런 이전에 그 가나안 세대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 그것이 바로 배신이죠. 마알이라고 말하는 히브리어로 그 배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역시 또 욕되게 하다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 카다프라는 욕되게 하다는 히브리어는 아주 먼 과거에 쓰는 단어가 아니에요. 현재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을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들입니다. 가나안 세대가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그들 또한 역시 배신을 하고 있습니다. 또 내게 범죄하여 날 욕되게 하였다. 여기에서 그 말하는 그, 어, 욕되게 하다라는 것은 그 가다프, 가다프라는 그 말을 그 강조해가지고 쓰고 있는 단어예요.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렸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많은 다양한 그런 제사의 방식들이 나오는데, 이 다양한 만큼 다양한 우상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어, 그 우상숭배를 하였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드렸던 그 우상숭배의 습관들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들이 그 온 열정을 다해서 가증한 일들을 행하고 있었던 것이죠. 거기에서, 그래서 그 거기란 곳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는 제물을 올렸다라는 것인데, 그 거기가 가나안 땅에서 이제는 또 어디로 연결이 되냐면요. 바로 현재적으로 그들이 하고 있는 행태하고도 연관이, 연결이 되겠죠. 어, 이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에 있어서 즈바힘이라고 불리는 그 제물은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상에게 바치는 제물로 변질되고요. 분노하게 하는 제물이라는 그 단어에서 고르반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 고르반 또한 하나님께만 드리는 그런 제물인데, 여기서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이제 부정하게 되는 제물이 되었어요. 여기에 더하여서 분향한다라는 거. 분향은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우상에게 하는 것이죠. 전제물은 부어서 드리는 포도주인데, 여기서 이 음식들을 우상의 제물을 바치고 먹고 마시는 함께 이어지는 어, 그런 그 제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라고 뒤에 또 부속돼서 나오는 구절이 있는데요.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히브리어로 읽으면 왜 이렇게 이, 말씀하셨는지를 이해가 될 수 있어요. 이 마하바마 아셰르 아템 하바임 샴, 이 히브리어예요. 그래서 하바마가 바로 이 산당인데, 산당에다가 여기다 관사를 딱 붙여놨어요. 여기다가 하라는 것이요. 너희가 다니는 그곳, 그 산당이 무엇이냐라는 거, 어떤 특정 장소를 연상, 연상시키게끔 해두었는데, 실은 어떤 특정 한 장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너희들이 다니는 이라는가, 그 하바임이라는 거 이제 복수 형태로 붙어는 다니는 곳이라는 말과 하바마라는 거, 그 산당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언어 유희로 그 닮아 있어요, 발음이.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다니는 곳 그 산당이라고 하면서 연결시켜서 강조하면서 책망하시는 것이죠. 여기에요. 사실 그 바마라고 불리우는 그, 그 산당은 높은 자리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가나안, 이스라엘 가나안에 들어와서 아직 예루살렘에 성전이 없을 때는 이 높은 곳 바마라고 불리우는 그, 그곳에서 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드려왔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성전으로 집중되게 되는데, 성전마저도 사실 산당과 구별될 것이 없을 정도로 우상숭배를 그곳에서 했어요, 그들이. 그러기 때문에 야, 산당에서 드렸으니까 라는 것이 우리들의 그 시선 헷갈리게 하는데, 그럼 성전에서 드리면 합법적이고 산당에서 드렸으면 불법적이었냐? 그것이 아니에요. 산당에서 드리는 그 제사도 애초에는 불법적인 게 아니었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에 집중이 되었다고 한다면, 본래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라고 한다면 그게 잘못된 게 아니죠. 그런데 문제는 그 산당에서 이루어진 그 수많은 우상 숭배의 흔적들과 그런 그 관습들을 쫓아서 그들도 이름만 하나님께 향하고 그 나머지 그 행태들은 뭐냐면 우상에게 하는 것과 똑같은, 그리고 그 제사의 방법과 목적이 하나님과는 관련이 없는 그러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지금 엄중히 책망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언제까지 기다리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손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그래서 행음이라는 거, 이것은 즉 이게 외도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부부 관계로 설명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꾸 외도하고 행음하고 또 음란하게 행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 행음이라는 단어는 우상을 성, 그 우상을 따라서 행하는 그 제사법 안에도 담겨 있는 그런 행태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힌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게 용납하겠느냐?
너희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라는 것은 이제 조상들이 따라온 길을 따라 걷고 있다는 뜻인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서 똑같이 자식들을 화제로 우상에게 바치고 있는데, 여기서 이것을 인신제사로만 한정해서 생각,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진짜로 불 속에다가 제사는, 자식을 갖다가 불구덩이에다 던지는 일만 그렇게 이해를 하실 것이 아니라, 이 비슷한 형태로서 불을 피워놓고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게 하면서 간접적인 그, 그, 그 분향 제사를 드렸다라고 주장한 학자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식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자식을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길에서 어, 자식의 성공을 위해서 그, 그들의 자유로 이렇게 방관을 시키면요. 그건 무엇과 같냐면요. 그 자식을 우상에게 드리는 화제로 드리는 것과 똑같아요. 불에 갖다가 그 드리는 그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날처럼 내 자식 갖다가 바치는 짓은 안 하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방관하면서 그, 그들의 그 성공을 위해서 그렇게 놔버리는 거, 이것이 과연 무엇과 관련이 있냐면요. 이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여기서 목석은 뭐냐면 아세라상. 아세라상은 나무를 깎아 만들고 보통 바알이나 그리고 또 그, 이, 또 가나안의 그 주신들은 또 그 돌을 세워서 기둥으로 세워두었거든요. 그래서 이, 이 자리에서 이런 경배를 하는 거, 우상을 섬기기를 원하고 그 마음과 방향이 온전히 그쪽으로 향하고 있는 것, 어, 이런 것들은 결국 자신들이 원하는, 지금 시대에서는 이것이 예배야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 안 섬긴다는 게 아닙니다. 그런 형태로 섬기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기가 좋고 또 그곳에 있는 사람들한테 말하기도 좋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는 우, 최고의 문화적 형태를 따라간다라고 하면서 예배 형태를 그렇게 바꿔놓은 것이죠. 우리들이 오늘날 참 헷갈리기 쉽고 혼동하기 좋은 것은 뭐냐면요. 현대인들에게 가장 적합한 예배를 찾자. 현대인들이 좋아하고 그들 마음에 맞는 예배를 찾아서 문턱이라도 받게 하자 라는 이제 좋은 의도로 시작을 했다 할지라도 결국 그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에서 만 이제는 벗어나 버리는 것이죠. 사람이 주인 되는 예배. 그런 예배로 우리가 이제 타협하게 되고 우리들의 예배가 결국 오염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을 바랍니까? 예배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기를 바랍니까? 우리는 우리의 목적을 가지고 있죠. 그 목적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여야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무엇인가? 그 예배를 향해서 우리의 마음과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잘못들이 옛 과거에 저질렀던 이스라엘의 잘못이라고만 생각하는 그런 오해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그 잘못된 예배가 현재적으로 우리가 저지르는 우상숭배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믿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만 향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